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다니엘 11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다니엘 12장 8절에서 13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우리는 다니엘서의 막바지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천사로 보이는 두 사람을 만납니다. 다니엘은 그중 한 천사에게 언제 이 일이 일어날 것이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는 하늘을 향하여 맹세하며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많은 성경 해석가들은 3년 반을 구체적인 기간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3년 반이란 구체적인 기간이라기보다 상징적인 기간에 가깝습니다. 즉, 무시무시한 핍박이 올 것이라는 경고인 것이죠. 이에 8절에 보니 다니엘은 혼란스러워서 다시 묻습니다. 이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러자 천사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9절에 보니까 다니엘아 갈지어다 라고 명령합니다. 이 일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죠. 더 이상의 관심을 쏟지 말라는 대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라는 종말에 관하여 언제 주님 오시지? 어떤 모습으로 오시지? 라는 것에 관심을 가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종말, 종말론, 종말의 신앙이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사라진 듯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종말에 대한 신앙은 나태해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주고 하루를 더 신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종말에 대한 바른 신앙은 언제 주님 오실까? 어떤 모습으로 종말이 임하게 될까? 라는 것에 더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실 것인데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할까? 어떻게 그때를 맞이해야 할까인 것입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들과 더불어 예배하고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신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심을 예비하며 온 가족들과 더불어 그날을 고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종말에 대한 바른 신앙은 언제 주님 오실까? 어떤 모습으로 종말이 임하게 될까라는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오실 것인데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할까? 어떻게 그때를 맞이해야 할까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좋은 신앙인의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